안녕하세요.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. 오늘은 23년 4월 22일입니다. 자, 저희 달력을 한번 좀 보여드릴 건데요. 저희 이제 4월 2일 날 만개돼서 인공수분 1차 했고요. 그 다음에 3일 날 1차 마무리 안 된 부분하고 이제 재검 이렇게 했고 3차까지 해서 4일 날 인공수분은 끝났습니다. 자, 그리고 적과는 저희가 인공수분하고 13일 차인 15일 날부터 시작해서 벌써 오늘 22일 날 적과는 8일 차고요. 인공수분한 지는 이제 20일 됐습니다. 자, 적과 완료일 예정일은 25일 정도로 지금 예정하고 있는데 아마 30일까지는 적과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쩌다나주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